이어서 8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 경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1레인 인천체육고등학교 오준석 선수입니다. 2레인 순심고등학교 김홍유 선수입니다. 3레인 전북체육고등학교 재학 중인 이우민 선수죠. 4레인 경북 영동고등학교 배성준 선수입니다. 5레인 덕계고등학교 안재민 선수가 나왔습니다. 6레인 경북 영동고등학교 김성훈 선수입니다. 7레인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가 출전합니다. 8레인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선수입니다.
네, 예선을 해서 이렇게 결승에 올라온 선수들입니다.
네, 자 800m 남자 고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아주 비슷비슷한 선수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자, 오늘 어떻게 이 대회를 준비하고 또 어떻게 경기 운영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금메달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네, 120m 지점부터 이제는 오픈 코스로 달립니다.
자, 맨 왼쪽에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선수가 지난 그 U20대회죠.
네.
네, 금메달리스트고요. 자, 영동고등학교, 저 경상북도 영동고등학교 선수가 두 명이 올라와 있어요.
예.
배성준, 김성훈. 자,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도 올해 시즌에 KBS 대회 때 은메달을 땄었고요.
네. 자, 현재 선두에는 경북 영동고등학교 김성훈 선수가 끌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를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선수.
네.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의 챔피언인 김지환 선수예요.
네.
자, 오늘은 어떤 경기를 펼칠까?
선수들 이제 마지막 한 바퀴에 돌입합니다. 경북 영동고등학교 김성훈 선두로 나서고 있고요. 자, 김지현 선수 계속해서 2위로 바짝 붙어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리가 약 220m.
네.
자, 이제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자리 싸움 중요하죠?
자, 432번이죠. 이우민 선수가 먼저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이우민 선수가 공격적으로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자, 왼쪽에 432번이 이우민 전북체육고등학교고요.
이우민. 자, 이우민과 김성훈의 맞대결. 자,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에 진입합니다.
자, 경기체육고등학교
자, 지금 경기체육고등학교 선수가 앞으로 치고 나오고 있어요.
한태건이죠.
한태건 빠른 스피드.
자, 한태건.
한태건 금메달.
그리고 자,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자, 한태건 선수는 올해 춘계 중고 육상대회 그리고 KBS배 모두 두 번에 걸쳐서 은메달만 땄었는데 한 번도 우승한 경력은 없거든요.
네. 예.
자, 오늘 드디어 종별 육상선수권대회 제52회 대회인데 800m 고등부 챔피언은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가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1분 57초 20의 기록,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가 800m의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경북 영동고등학교 배성준 그리고 양정고등학교 김지환 선수가 2위와 3위를 차지합니다.
자, 우리 김지환 선수가 <laughs> 넘어져 있는데 뭐 다쳐서 넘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네.
지난 정선에서 열렸던 선수권대회 U20대에서 김지환 선수가 1위를 차지했는데, 자, 김지환 선수가 오늘은 자리를 잘못 잡았고요.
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인코너에 자리 잡다 보니까 빠져나갈 탈출구 없었죠.
예.
오히려 한태건 선수의 스피드가 오늘 금메달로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어깨 싸움이 좀 일어났는데, 자, 고의적으로 밀지 않으면은 자, 반칙은 아니고요.
예. 몸싸움이 인정이 되는군요.
네, 배성준 선수 은메달이고 김지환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경기체육고등학교 한태건 선수가 멋진 막판 스퍼트를 보여주면서 역전 우승을 차지해냈습니다.